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재장전 도전과제 금메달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도전을 먼저 보면 방화광, 배럴 또는 상자를 활용하여 125마리 처치하기, 임기응변, 주변 환경 처치 60회 달성하기, 원샷, 관통 처치 60회 달성하기, 정신집중, 집중력을 사용하여 프리커 60마리 처치하기, 이렇게 있는데, 주변 환경이라고 하는 거는 뭐 무너져 내리는 다리 뭐 이런 걸 의미해요. 그래서 부가도전을 다 깨고 깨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 거고, 근데 굳이 부가도전을 안 깨더라도 점수를 많이 얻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플레이 도중에는 자막이 안 나옵니다. 플레이를 보면서 음성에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총알이랑 순량으로 갈게요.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저격총을 꺼내서 일자로 오는 애들을 좀 죽여요. 이게 관통으로 많이 죽여놔야 됩니다. 올라가고, 자, 스쿨버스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살짝 대기. 살짝 대기를 하면 애들이 이제 오면서 몇 대 맞아도 돼요. 살짝 대기를 해줘야 임기응변이 많이 쌓이거든요. 쳐맞아도 돼요. 몇 대. 몇 대는 맞아도 돼. 자, 이제 가죠. 자, 가지고 여기서는 총알을 먹어야 되니까 총알을 먹고 빠르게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서 왼쪽에 이 트럭 올라갑니다. 여기 위에도 함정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대기. 살짝 대기해주고 애들 온다 싶으면 굴러서 떨어집니다. 이러면 임기응변은 끝. 자, 이제 저격총으로 바꿔주고 일자로 많이 오죠? 일자로 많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저격총을 쏠 때는 집중력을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 미션 두 개가 같이 깨지죠. 아이고, 한 마리 까비 됐죠? 이제 폭발물이 중요해요. 이제 오른쪽에 보이죠? 요거 깨주고, 이제 총으로 잡으면 거의 못 깬다고 보면 됩니다. 폭발물로 총 125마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빡셉니다. 자, 터뜨려주고, 아이, 나 좀 갈게, 나 좀 갈게. 이거 배럴 터뜨려주고, 아, 나 왜 맞냐 데미지. 여기 배럴 하나 보이죠? 배럴 터뜨려주고, 부르고 배럴, 아이고, 아, 오, nice nice nice. 못 터뜨릴 뻔했네. 총알 굳이 먹을 필요 없죠?
터뜨려주고, 배럴이 많이 넘치기 때문에 그냥 계속 터뜨려주세요. 여기 소화기도 보이죠? 터뜨려주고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대기하면 애들이 여기로 뭉치겠죠? 뭉치면 배럴 터뜨려주고 소화기도 터뜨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배럴, 아! 나와봐! 자, 터뜨려주고. 내가 쳐맞아도 돼. 터뜨리는 게 더 중요해. 한 마리 남았죠? 소화기 터뜨려주고, 오케이. 이러면 모두 금메달 완수하면서 깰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8만 점밖에 안 돼요. 점수는 꽤 낮아, 점수치고는. 근데 최고 점수 보이죠? 저거는 부가 임무를 거의 안 깨고 한 건데 그 방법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법은 콤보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처음에 총 안 쏴요. 그냥 무조건 스쿨버스 쪽으로 올라가서 이번엔 안 기다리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냥 지나가요. 그러면 애들이 오면서 뭐 알아서 떨어지거든요. 자, 여기 총 먹어주고, 총알 먹어주고, 이제 내려가서 트럭 위로 올라가서, 자, 여기서 콤보가 끊길 수 있기 때문에 밑에 보면 배럴이 있어요. 여기 애들 몰려오니까 이거 터뜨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 터뜨려주고, 뭐 운 좋게 임기응변이 다 차긴 했는데 저게 뭐 안 찰 때도 있어요. 근데 안 차더라도 점수는 남아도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콤보 싸움이에요. 콤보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막 싸웁니다. 대충 애들 모여있으면 그냥 터뜨려주고. 아니, 나 이거 데미지 왜 받냐? 이것도 막 싸우고 그냥 뭐 집중력 킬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나는 부가 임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하면 좋겠지만, 부가 임무가 뭐 깨진다면은 뭐 점수를 더 받을 수는 있겠죠? 이런 거 화염병 던져주고, 이렇게 파이프 폭탄도 뭐 남는 거 던져주고, 막 던져주고, 그 다음에 아, 소총은 좀 별론데 소총은 못 써먹겠다 진짜. 이 게임에서 소총은 진짜 쓸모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 빼고는. 호드한테는 소총은 진짜 필요 없죠. 이거 깨주고, 자, 여기 모이면 저격총 좀 쏴주고 배럴 깨야 되는데, 아 깨야 되는데 저거. 아이 얘들아, 아이 깨야 되는데. 여기 옆에 구덩이 있거든요. 구덩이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얘들 부수면서 나올 겁니다. 얘들 수가 적어서 못 부수나? 그냥 이거 터뜨릴게요.
Another
이러면 300 콤보 완료하면서 도전과제 완수됐죠. 이러면은 금메달을 뭐 하나도 따지 않더라도 점수가 잘 나오게 됩니다. 금메달 뭐 임기응변밖에 없는데 점수 잘 나왔죠? 그냥 이런 식으로 깨도 충분합니다. 이런 식으로 깨고 나머지 뭐 부가 임무를 달성을 하고 싶으면 따로 깨든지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